네, 저희 이렇게 뮤지컬 V 에버 애프터 22년도 공연이 끝이 났습니다. 정말 하루하루 즐거웠던 것 같은데요. 우선 저희 한 분 한 분 소감을 좀 들어보고 시작할까요? 우리 병준 배우님.
네. 안녕하세요. V 에버 애프터에서 조이와 사제 역을 맡은 김병준이라고 합니다. 제가 어제도 이제 막공을 했는데 말을 좀 멋있게 해보려고 생각을 했는데 그거를 적다가 자꾸 울컥울컥 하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그래가지고 한 분 한 분 이제 말씀을 하려고 하니까 진도가 안 나가더라고요. 그래서 이 V 에버 애프터가 이제 연습 기간 때부터 오늘까지 온전히 올라오고 잘 진행될 수 있게 같이 노력하고 힘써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먼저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 연습할 때 진짜 더웠잖아요. 그래서 연습 기간 때부터 오늘까지 같이 이렇게 한 곳을 보고 열심히 멋지게 달려와준 모든 배우분들께도 정말 함께해서 영광이었고 너무 즐거웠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이거 역시도 한 분 한 분 제가 말씀을 드리면 또 그렇게 될까봐 모든 배우분들께 감사 <laughs> 인사를 돌리겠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매 회마다 이렇게 객석을 꽉 채워주신 객석 여러분, 관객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진짜 힘을 받아서 공연 진짜 열심히 할 수 있었고 저희의 에너지를 잘 받으셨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하지 마. 그래가지고 <laughs> 오늘이 저희 이거 V 에버 애프터 작년 초연 첫 공 날짜예요. 제가 되게 영광스럽게도 그 첫 공을 했었는데 올해 또 같은 날에 이렇게 막공을 하게 되니까 너무 마법 같은 일 아닌가요? 이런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을 경험할 수 있게 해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. 이런 기회를 가질 수 있는 배우들이 몇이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진짜 제가 어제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라는 생각을 했고 1년 동안 저는 V 에버 애프터를 한 거예요. 그렇게 치면은. 그래서 그렇게 계속 살아있을 수 있어서 너무 기뻤고 그리고 되게 짧은 기간 동안 정말 여기 저희 항상 공연 같이 하는 배우들 그리고 모든 스태프분들하고 되게 정이 많이 <laughs> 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진짜 거의 이틀, 3일 정도 빼고는 매일 극장에 왔었는데 저는 약간 친구 집 놀러 가는 기분으로 늘 왔었거든요. 근데 놀러 가는 기분으로 항상 극장에 왔었는데 당장 내일부터 그렇게 못 논다고 하니까 너무 시원섭섭하고 하지만 V 에버 애프터를 하면서 되게 많은 사랑 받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 되게 잘 기억하고 그 에너지 잘 받아서 열심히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다음 우리 정모 배우님.
안녕하세요. V 에버 애프터에서 프란체스 역을 맡았던 반정모입니다. 일단 제가 무대를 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신 MJ 제작사와 또 스태프분들에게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정말 감사하고 공연하는 두 달 동안 사랑이 정말 간절했던 제가 레미를 사랑할 수 있었고 그래서 너무 행복했습니다. 뱀파이어 친구들도 많이 사귀고 샤이노로서 있을 때 루스벤, 카르밀라, 루시, 에드워드 일라이, 레스타트 늘 고마웠고 반가웠습니다. 이제 모르겠어요. 또 볼 수 있겠죠? 또 봤으면 좋겠고 정말 시간이 흘러서 제가 잘 기다리면 다시 만났으면 좋겠어요. 막공이 정말 이렇게 힘든 줄 몰랐어요. 뭔가 하는데 계속 <clears throat> 첫 장면부터 되게 울컥울컥한 순간들이 많더라고요. 근데 이 작품이 잘 흘러가야 되니까 오늘 공연도 잘 흘러가야 하니까 잘 견디자 했어요. 저기 누가 <laughs> 그치 뭐 떴죠?
울지 말라고 계속 해주시는. 울지 마.
<laughs> 안 울어요 저는. 뭐야? 뭐야? 안 울어.
아, 지났어.
<laughs> 네, 이렇게 웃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근데 모르겠어요. 이 말을 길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
길게 해주세요.
아니에요, 여러분들. 정말 하고 싶은 말이 되게 많았는데 아무튼 머릿속이 좀 하얘지는 것 같아요. 아무튼 너무너무 너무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들한테 제가 한 20회 좀 넘게 공연을 한 것 같은데 여러분들 뭐 저를 처음 본 분도 계실 거고 첫 공 때 보고 또 지금 보고 많은 분들이 계시겠지만 여러분들한테 최고의 공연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늘 그 상황에 최선을 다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모든 분들이 또 객석에 계신 관객분들도 최선을 다해서 관극을 해주시지 않았나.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행복한 시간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 준우!
네, 저는 일단 초연에 이어서 이렇게 재연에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. 너무 큰 영광이었고 또 감사했습니다. 아무래도 초연에 이어서 재연에 참여하는 거다 보니까 초연보다는 더 깊게 우리들의 이야기를 전달해보고자 좀 열심히 노력했는데요. 어떻게 잘 전달이 됐을지는 모르겠습니다. 예. 항상 공연하면서 매일매일 저희도 너무 행복하게 또 재밌게 공연을 했어서 공연을 보러 와주시는 관객분들도 행복하게 집으로 돌아가셨으면 좋겠다. 좋은 에너지 받아서 그런 생각을 정말 매일 하면서 하루하루 감사히 최선을 다해서 공연했습니다. 하지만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끝나면 항상 이렇게 참 아쉬운 마음이 남는 것 같아요. 아쉬운 그런 부분들이 기억이 나고 또 그런데 또 이런 아쉬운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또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더 정진하자라는 생각도 많이 들고 그렇습니다. 네, 뭐 그렇고요. 저희 마지막까지도 공연해주신, 수고해주신 우리 한나 누나, 랑현 누나, 미금이 누나, 미주, 지훈이 형, 인범이, 익환이, 또 옆에 계신 정모 형, 병준이 형까지 다들 너무 정말 고생 많으셨고 아마 부담도 되게 컸을 거예요. 왜냐하면 저희가 초연 때 정말로 감사하게도 사랑을 많이 받아서 이제 new cast 분들이 새로 참여하실 때 정말 부담이 크셨을 것 같은데 정말 여기까지 잘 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 정말 매일매일 정말 행복하게 공연했던 것 같습니다. 덕분에. 그리고 또 저희 마지막까지 고생해주신 스태프분들, 콘솔 음향 감독님들, 조명 감독님, 무대 감독님, 음악 감독님, 분장쌤, 의상쌤, 또 저희 하우스팀, MJ 스타피씨, 그리고 작곡가님, 연출님, 작가님 정말 감사하고 이 작품에 참여할 수 있어서 정말 또 영광이었습니다. 네, 정말 고생 많으셨고 저희 이제 언제 또 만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예, 그래서 그러니까 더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항상 공연했던 것 같아요. 또 이 작품이 언제 설 수 있을지 모르니까. 그래서 정말 저희 정말 행복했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싶고, 무엇보다도 저희 이렇게 항상 객석 꽉꽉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들이 있기에 저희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정말 너무 감사하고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네, 저의 소감도 여기까지고요. 저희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그리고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인사할까요? 저희 모여서 인사할까요?
왕자님이 지금 울고 계시는데 어떡하면
아, 어떡해.
안 울어.
좋아.
어떡하면 좋아. 저 주책이야 정말.
왜 띵소리 안 나? 다 안 울어.
근데 아까 안 운다고 하셨는데 이렇게 <laughs> 우시면, 아, 정말 정물한 남자는.
네? 인사.
아, 멋있다.
아, 감사합니다.
사랑합니다.
감사합니다.
우리 그거 인사할까? 이거?
좋아요.
좋아요.
아, 인사 먼저 드리고 하자.
아, 네.
네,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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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히 들어가세요.